자, 안녕하세요. 믿고보는 횟집티비의 횟집 실장입니다. 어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도기리 회 쓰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첫 번째 쓸 거는 광어 한 마리 어, 쓸 거고요. 그 다음부터 쓸 거는 모듬회를 좀 많이 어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는 한 접시당 이만 원씩이고요. 어, 두 분이서 먹기 딱 좋은 사이즈며 양도 넉넉하죠. 자, 우선 광어를 손질을 해주고 빠르게 쓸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광어는 기본적으로 어, 색깔이 등살하고 뱃살하고 틀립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섞어주시는 게 회를 떴을 때 더 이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자, 지느러미까지 썰어서 넣어주고요. 자, 이러면은 광어 한 접시가 완성이 됐고요. 이것도 똑같이 어, 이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초생강, 락교, 와사비까지 올려주고 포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장을 해주도록 하고요.
자, 지금부터 쓸 회는 어, 모둠회입니다. 광어, 숭어, 연어 세 가지 들어가고요. 이것도 똑같이 이만 원, 한 접시에 이만 원짜리입니다. 제가 회를 두 접시를 어, 뜨다가 갑자기 영상을 촬영한 거라 어, 저기 아직 숭어 짜투리가 남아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연어랑 숭어같이 밝은 색깔 회는 가운데다 깔아주고, 광어가 두 줄이 올라가는데 어, 양 사이드에 올려주면은 조금 더 회가 더 이뻐 보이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접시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세 번째 접시.
자, 세 번째 접시까지 완성이 됐고요. 네 번째 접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접시도 완성이 되었고요. 다섯 번째 접시.
자, 다섯 번째 접시부터는 광어가 한 줄밖에 남지 않아서 회 양을 맞추기 위해 숭어 뱃살과 다른 살로 채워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번째 접시까지 다 떴고요. 이제 여섯 번째 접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어가 한 줄 더 있어 올랐는데?
자, 지금같이 광어가 긴 줄이고, 어, 회가 좀 부족할 때는 어, 앞에 좀 짧게 연어를 미리 한 줄 깔아주고 광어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연어가, 어, 두 줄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자, 나머지 빈 공간도 숭어 뱃살을 이용해서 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섯 번째 접시까지 다 떴고요. 그러면은 지금까지 믿고 보는 횟집티비의 횟집 실장이었고요. 이도기리 회 쓰는 영상, 어, 모둠회를 떠봤고요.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